원영님 사연입니다. 죽음의 문턱. 안녕하세요. 유튜브의 신비한 알고리즘의 선택으로 올라온 이야기들을 접하다 흥미로운 사연들이 많아 가끔 다른 작업을 하며 자주 듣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살아오며 몇 번의 신기하고 기묘했던 경험을 했던지라 다른 분들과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글을 남겨봅니다. 이 일은 제가 직접 경험했던 사건 중 가장 큰 사건으로 기억에 의지하여 완벽하진 않지만 최대한 떠올리며 있는 그대로 작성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다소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십여 년 전 한때 너무나 사는 것이 힘겨웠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그 한많은 생목숨을 끊고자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병원 진료를 받으며 처방받은 수면제를 육 개월간 모았습니다. 그리고 약국을 돌며 수면 유도제를 사모아 한 통을 다 채우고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조용히 죽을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한 것이었죠. 이런저런 방법을 고민하고 수많은 망설임 끝에 최종적으로 산에 올라가 죽기로 결심했습니다. 강원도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첩첩산중으로 우거져 잘만 하면 죽은 뒤에도 오래도록 발견되지 못하고 조용히 갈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한참을 산 능선을 따라 올라가던 중 신기하게도 산길이 없는 곳에 작은 공터가 나왔고 한 사람이 누워도 괜찮을 평평하고 널쩍한 바위와 그 옆으로 자란 나무가 그늘을 만드는 그림 같은 곳이 있었습니다. 산을 오르는 것이 힘들기도 하여 바위에 앉아 쉬면서 나뭇잎 사이로 빛나는 하늘을 바라다 보며 문득 이곳이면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수면제와 수면 유도제를 한 입에 다 털어놓곤 다른 무언가를 어찌할 새도 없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 뒤에 얼마가 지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인기척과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시끄럽게 들려왔고 머릿속에 든 생각은 이러했습니다. 산 중턱에 있는 이런 명당을 사람들이 모를 리가 없겠구나. 내 생각이 짧았다. 그런 곳에서 이렇게 수면제를 먹고 널브러져 있는 것이 속된 말로 쪽팔렸습니다.
어서 일어나 짐을 챙겨 자리를 떠야겠다는 생각에 일어나 보았지만 약기운이 도는지 마치 꿈속인 것처럼 몽롱하고 흐릿한 가운데 웬 단독 군장을 한 군인들의 모습과 비슷한 이들이 공터로 오고 있는 것이 선명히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주변에 군부대가 있어 훈련 때문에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들의 모습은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키가 일 미터 내외로 제 허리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았고 키에 비해 머리가 성인보다 커서 노란 유치원 복장을 한 어린아이처럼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검은 그림자를 뒤집어 쓴 것 같았지만 약기운에 취해서인지 이상함보다 참 기이한 사람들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능선을 따라 위아래에서 그들이 내려왔기에 저는 어디로도 피하지 못한 채 제자리에 서서 그들이 지나가기만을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그들 중 하나가 지나가며 저를 밀치더군요. 전 넘어지며 산비탈로 굴렀고 우연히 얇은 나뭇가지 하나를 잡아 몇 번 구르지 않고 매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매달려 있자 굴러 떨어지는 모습을 봤는지 그 머리 크고 키 작은 이들 몇 명이 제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저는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가운데에서도 쓸데없이 관심을 끄는 것이 싫었기에 일단 살려달라고 하는 것이 정상적인 모습인 것 같아 저 좀 끌어올려달라고 했지만 제 말을 무시하고 그들 중 하나가 나무를 부여잡고 있는 제 손등을 강하게 밟았습니다. 손등을 통해 전해지는 고통은 마치 불에 지지는 듯 크게 느껴졌고 넘어질 때보다 더 큰 고통에 악소리와 함께 산비탈을 따라 굴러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 머리에 큰 충격과 함께 의식을 잃었습니다. 붕붕하는 시끄러운 소리와 함께 다시 의식이 돌아왔을 때 제가 본 것은 여기저기 다 찢겨져 넝마나 다름없는 옷에 피웅덩이를 깔고 앉아 바위에 반쯤 기대고 있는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산속 어디에서 나타났는지 모를 수많은 파리떼가 제 주변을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팔을 휘둘러 파리를 쫓아내고 일어나려 했으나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살펴보니 한쪽 다리의 무릎은 평소보다 두 배로 부풀어 있었고 다른 쪽 다리는 정강이가 꺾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부러졌다는 생각 외에는 다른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과거 직업 군인을 하며 병 주특기 훈련 구급법 교관을 했던지라 몸이 기억하고 있는 것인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다리를 잡고 펴는데 순간적으로 별이 보이며 의식이 꺼지더군요.
그래도 다음에 의식이 돌아왔을 땐 정강이가 그나마 곧게 펴져 있었고 그 부분엔 어디에 찔린 것 같은 깊은 상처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피 웅덩이를 깔고 앉아 있었고 마치 저에게서 나는 죽음의 냄새를 맡은 것처럼 수많은 파리떼가 끊임없이 날아들어 기회를 보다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들러붙어 피를 빨아댔습니다. 파리떼를 피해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보려 했지만 다리 통증 때문인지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수 없이 기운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파리를 쫓다 다시 의식을 잃었다 깨어났는데 갑자기 산비탈 아래에서 어릴 적에 살던 고향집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저를 중심으로 주변엔 이질감이 없이 제가 이제껏 살아오며 거쳐왔던 수많은 장소들이 시간이 흐르듯 빠르게 변하는 게 보였습니다. 마치 영화처럼 제가 살아온 인생이 저를 중심에 두고 빠르게 흘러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피를 많이 흘려 그랬는지 아직 약기운이 진득하게 남아서인지 몇 번의 기절과 각성 끝에 주변 환경은 변화를 멈추었고 다시 웅웅거리는 파리 소리에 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산비탈 절벽을 통해 머리가 크고 키가 작은 그 검은 그림자들이 내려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자마자 비록 죽고자 했지만 조금은 억울하기도 하고 또 뭔가 죽고자 하는 모습을 들키는 것이 부끄러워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약 이백 미터 거리에서 멈춰서더니 더 이상 다가오지 않더군요. 그러다 제가 의식을 잃었다 깨어나면 어느새 오십여 미터까지 슬금슬금 다가왔다가 제가 깨어났다는 것을 인지하면 다시 이백 미터 거리까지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화가 나서 십여 년 만에 심한 욕도 하고 화도 내보았지만 그들은 제 의식이 흐릿해지면 다가오고 선명해지면 도망가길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새까만 색으로 도색한 탑차가 산 능선을 따라 조금씩 올라왔습니다. 처음엔 그들이 그래도 양심은 있어 근처 군부대 구급차라도 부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기엔 또 뭔가 이상했습니다. 굳이 군부대 구급차처럼 새까만 탑차를 부를 일도 아니거니와 적십자 마크도 없었고 언뜻 보면 말없는 검은 마차처럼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그 차도 제가 있는 곳까진 다가오지 않고 이백 미터 거리에서 멈춰서더니 이번엔 온몸이 새까만 그림자밖에 안 보이는 키 큰 남자로 보이는 누군가가 내려서는 팔정을 끼고 가만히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과 저는 알 수 없는 실랑이를 하던 도중 어느 순간 밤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그 많은 파리는 어디로 갔는지 다 사라지고 보이지 않았지만 여전히 검은 마차와 키 큰 남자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고 머리가 크고 키 작은 이들은 제가 정신을 잃으면 다가올 기회만 엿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인지 입술이 마르고 목이 타들어가기 시작했고 너무나도 지친 상태라 모든 걸 포기하고 그들에게 구해주지 못할 거 물이나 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그들 사이에서 무언가 부산한 움직임이 일더니 각자 다양한 종류의 물통과 물병을 꺼내 제게 던지더군요. 하늘에 떠있는 다양한 모습의 물통과 물병에 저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나오는 가운데 순간 돌풍이 불더니 날아오는 물통과 물병들이 모두 흩어졌고 저 멀리서 얼굴이 하얗고 키가 큰 두 남자가 걸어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 중 얼굴에 하얀 것이 밝은 남자는 키가 작고 머리가 큰 사람들에게로 가서 무어라 나무라며 한 곳으로 모았고 얼굴이 검은 어두운 남자는 곧장 저에게로 왔습니다. 얼굴이 하얀 남자는 키 작고 머리 큰 이들을 모아놓고 모닥불이라도 피우는지 그들이 모인 자리에선 빛이 났고 상대적으로 제가 있는 자리와 얼굴이 어두운 남자가 있는 자리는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저는 타들어가는 갈증에 다가온 그에게 말했습니다. 왜 물을 받아먹는 걸 방해합니까? 그럼 당신이 저에게 물 한 모금만 주세요. 하지만 얼굴이 어두운 남자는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머리가 크고 키 작은 이들을 불렀고 그들 중 하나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내 옆에서 무언가 정리하는 듯 하더니 그 일이 끝나자 떠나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굴이 어두운 남자가 제 옆에 나란히 앉더니 조곤조곤 저에게 계속 무어라 입을 달싹거리며 말을 거는데 이상하게 저는 한마디도 제대로 들리지 않았고 알아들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도 저의 의식은 여전히 깜빡였고 얼마의 시간이 흐른 건지 알 수 없을 무렵 제게 이제는 갈 시간이 되었다는 느낌과 함께 처음 보는 누군가가 제 곁에 서 있었습니다. 문득 이제 끝이라는 생각과 함께 그가 저승사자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견딜 수 없을 정도로 타들어가는 갈증에 전 그에게 부탁했습니다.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물 한 모금만 먹게 해주세요.
그러자 그는 잠깐 고민하는 듯 하더니 손을 들어 한 방향을 가리켰고 저는 다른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그 방향으로 무작정 기어갔습니다. 한참을 기어갔지만 어디에도 어둠뿐이었고 짜증이 나서 뒤돌아보았지만 그곳엔 검은 마차도 머리가 크고 키가 작은 이들도 얼굴이 하얗고 검은 사람도 모두가 사라진 채 어둠 밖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무언가 잡아채듯 밑으로 꺼지는 느낌과 함께 몸이 아래로 떨어지며 머리에 충격을 느꼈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다시 정신이 들었을 땐 수풀 사이에 반쯤 기대앉은 상태로 정신이 들었고 어느덧 해가 떠오르며 새벽이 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꼬리뼈 위쪽으로 축축하게 젖어 들어가는 느낌에 어딘가 찢어져 피가 나는 듯 싶어 확인을 위해 손을 가져가 보았지만 통증은 없었고 손엔 물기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몸을 틀어 확인해보니 제가 기대있던 바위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었기에 허겁지겁 한 손에 물을 받아 마시는데 정말 감로수가 있다면 그런 맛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갈증이 해소되고 나니 문득 제 처지가 우스웠습니다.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약기운에 의한 망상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죽음의 문턱을 밟고 단지 갈증 하나 때문에 다시 돌아온 제 자신에게 웃음만 났습니다. 이전까지 저를 괴롭히던 수많은 고민과 번뇌 또한 이 생사의 기로 앞에서는 전부 쓸데없는 고민일 뿐이라는 깨달음과 함께 삶에서 죽음은 언제든지 선택하여 갈 수 있는 길이지만 삶은 돌이킬 수 없는 한 번뿐이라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고민과 번뇌를 내려놓고 나니 어차피 언젠가는 가야 할 종착역인 죽음보다 한 번 사는 인생 그 끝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는 제 인생의 깨달음을 얻고 주변을 둘러보니 저 멀리 국도가 보였습니다. 여전히 부러져 힘이 들어가지 않는 다리로는 움직일 수가 없었기에 넝마나 다름없는 윗옷을 벗어 국도에 차가 지나갈 때마다 흔들며 있는 힘껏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그 뒤 해가 중천에 떠서야 발견되어 나무와 수풀이 우거져 헬기조차 진입이 힘들어 일일구 구급대원분들이 직접 어렵게 찾아 들어와 절 구조해내기까지 네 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구조가 될 때 구급대원이 아닌 분이 한 분 계시기에 그분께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분께서는 마을 면장인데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제 목소리를 듣고 신고한 것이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이 부근은 너무 수풀이 우거져 약초 캐는 분들도 오지 않는 곳인데 어쩌다 이 꼴이 됐냐고 물어보시기에 그저 산이 좋아 오르다 조난을 당했다고 둘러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에도 감사 인사를 드렸지만 다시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뒤 병원에선 수술 전 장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고 살아있는 것도 기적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후 서너 번의 수술 끝에 경과가 좋아져 약 육 개월간의 침상생활과 다시 육 개월간의 재활 끝에 이젠 날씨가 안 좋으면 다리가 좀 시린 것 빼고는 무사히 쾌차했습니다. 아, 그리고 병원에 입원해 안정을 찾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소름 돋는 일이 있었습니다. 산에서 구르며 여기저기 패이고 찔리고 찢어지고 이 멍든 상처들이 온몸에 있어서 처음엔 손가락을 까딱하는 것조차 아파서 몰랐지만 어느 정도 고통이 익숙해진 뒤에 손등을 보았는데 오른손 등에 아기 발 크기의 선명한 푸른 멍자국이 신발 모양으로 찍혀 있었습니다. 대체 제가 경험한 일 중 어디까지가 약에 취한 환각이고 어디까지가 현실일까요? 그 사건 이후 기회가 있을 때 몇몇 무속인 분들에게 이야기해보았지만 전부 다른 해석을 하시더군요. 솔직히 지금도 제가 경험했던 것이 무엇인지, 제가 만난 이들의 정체에 대해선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단지 제가 죽음의 문턱을 밟고 돌아왔다는 것만 확신하고 있을 뿐이죠.